안녕하세요. 뉴욕중앙일보 사회부장 신동찬입니다. 어저께 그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로 한국에 출근했습니다. 어, 오늘 일월 십일일 자로 한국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십 년 동안의 그 유엔 사무총장 임기를 마치고 이제 한국을 돌아가는데요. 정확히 출국하기 하루 전이죠. 어, 어제 여기 시간으로 일월 십일, 어, 뉴욕 동부 시간으로, 어, 일월 십일 반 전 총장의 조카인 반주현 씨와 그리고, 어, 반 전 총장의 동생인 반기상 씨, 즉 반주현, 조카인 반주현 씨의 아버지가 되겠죠. 반기상 씨가 연방검찰의 뇌물, 외국 관리에게 뇌, 외, 외국 공무원에게 뇌물을 주려 했다는 혐의로 전격 기소가 됐습니다. 반주현 씨는 뉴저지 터너플라이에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아마 자택에서 체포가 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 반주현 씨와 함께 기소된 반기상 씨는 지금 한국에 있는 관계로 저, 어, 이런 이 체포는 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반주현 씨와 함께 그 반주현 씨를 도와서, 어, 이 뇌물, 이 한국에서 들어온 자금이 미국에서 유통될 수 있도록 그 반주현 씨를 도와준 또 다른 한인, 어, 잔우라는 사람이 같이 어, 체포가 되는데요. 이 잔우 씨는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체포가 됐습니다. 이 지금 이 기소장에는 엄밀히 따지면 기소장에는 반주현 씨와 반기상 씨 그리고 이들과 함께 뇌물 공모에 그 가담했던 타민족으로 보입니다. 이름이 말콤 해리스라는 인물과 함께 이 세 명이 총 기소가 됐고요. 잔우라는 사람은 기, 기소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만 다만, 어, 어, 어저께 그 공항에서 체포가 된 뒤로는, 어, 이, 이, 저기 반주현 씨를 도운 혐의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정말 시기상으로 어쩜 이렇게 그 반기문 전 총장이 출국을 하루 앞둔 시점에서 이렇게 전격적으로 체포가 이루어지고 기소가 이루어졌는지 정말, 어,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 미국에서 이 기소를 정식으로 기, 기소가 된다는 건 그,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먼저 보통 형사 사건을 그 일반, 일반적인 형사 사건의 체포서부터 기소까지의 과정을 보면은요, 현, 현장에서 체포가 이루어진 다음에 어떠한, 어, 먼저 이제 구, 구금이 되고 법원으로부터 인정신문을 받은 다음에 이 사람을 기소하고, 기, 기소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사실상 대배심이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인정신문을 통해서 무죄를 주장을 하고, 그럼 이제 그 무죄를 주장하고 검찰은 이제 정확하게 이제 대배심에 이제 그 이 이 특정 범죄 용의자의 증거, 범죄 증거들을 다 대배심에 제출을 해서 대배심에서 그 증거를 검토를 한 뒤에 이 사람을 기소할지 말지를 결정을 합니다. 기소라는 건 한마디로 정식, 정식 어떤 특정 혐의가 인정이 되니 정식 재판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재판에 회부되는 어떤 정식 재판에 정식적으로 회부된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근데 지금 요, 요, 어저께 체포된 반주현 씨와 반기상 씨 같은 경우는 이미 체포와 함께 기소가 된 상태입니다. 즉 그 얘기는 뭐냐면 수사당국에서 연방검찰이, 여-, 연방검찰과 그리고 또 이제 이, 이번 사건을 수사한 에프비아이가 이미 오래전부터 수사를 다 해왔고 이 사람들의 모든 범죄 정황과 증거를 다 입수를 해서 이미 제, 대배심에서 이, 이들에 대한 기, 기, 기소 결정을 받아낸 뒤에 물리적인 체포를 함으로써 신병 확보를 한 뒤에 바로 기소를 시킨 겁니다. 어, 이런 경우는 좀 굉장히 그 뭐 연방검찰이나 연방수사국 같은 데서는 어떠한 이런 좀 그 하이 프로파일 범죄에 주로 이제 그 쓰이는 전략인데요. 지금 그 반주현 씨와 반기상 씨가 어 미국 법으로 적용이 된 어떤 이 법의 태, 테두리는요, 외국 부패 방지법이라는 겁니다. Foreign Corruption 어, 액트라는 건데요. 이 법은요, 미국, 그, 미국에 살고 있는, 그러니까 꼭 미국의 공무원이 아니어도 되고요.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어도 되고요. 합법적으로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이, 미국에 체류하고 있는 사람이 외국 관리, 외, 외국 공무원에게 어떠한 뇌물을 주려 한다든지 하는 어떤 그런 행동을 방지하는, 금지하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주현 씨는 어, 뇌물을 카타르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소장에는 그냥 foreign country라고만 명확한 그 국가의 이름은 밝혀지진 않았지만요. 지금 그 국가가 카타르로 알, 그, 알, 알려져 있고요. 지금 이 반주현 씨가 어떤 뇌물을 주려 한 배경은요. 이 반주현의 아버지 반기상 씨가 고문으로 있던 경남기업, 경남기업이 베트남 하노이에 이천십일 년경 완공시킨, 어, 그 현지 지역에서는 아주 그 초고층 건물입니다. 랜드마크 칠십이라는 건물인데요. 이 건물을 매각하, 매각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카타르의 그 이 국부 펀드를 통해서 그쪽에다가 매각을 하려고 반주현 씨가 한마디로, 어, 중개인 역할을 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반주현 씨가 카타르 국부펀드에 직접적으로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경로를 통해서 어떠한 이 부동산 중개 딜을 어, 건의, 이렇게 그 진행시키지 못하고, 중간에 어떤 아까 제가 그 말씀드렸던 말콤 해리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 뇌물을 주고 계약을 성사시키려고 한 사실상의 꼼수를 부렸습니다. 근데 더 웃긴 건요, 이 꼼수를 한마디로 국부펀드 이 카타르의 관계자와 연결시켜 주겠다고 자청했던 말콤 해리스라는 이 사람도 한마디로 사기꾼이었습니다. 즉 반주현 씨한테는 카타르에 이런 걸 팔려면 이거를 담당하고 있는 그쪽 그 현지 공무원이 뇌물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어, 너희가 뇌물을 이 사람한테 줘야 이 계약이 성사될 수 있다라고 반주현 씨에게 얘기를 했고, 반주현 씨는 그 얘기를 또 곧이곧대로 믿고 경남기업 측, 즉 아버지를 통해서 이루어졌죠. 그 경남기업의 고문이셨던 그 자기 아버지에게 한마디로 아버지, 이 매매를 성사시키려면 이 그쪽 그 현지 관리에게 뇌물을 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어, 총, 총 처음에는, 처음에는 백만 불로 한마디로 뇌물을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십오만 불 선수금으로 주고 그 뒤에 칠십오만 불을 성, 성사가 된, 된 뒤에 계약이 완료된 뒤에 칠십오만 불로 주는 걸로 했는데, 이 중간에 해리스라는 사람이 이걸 올립니다. 아, 이 사람은 더 많은, 어, 아, 더, 더, 더 많은 액, 액수를 요구를 하는데요. 사실 그 액수를 요구한 게 이런 식입니다. 팔억 달러라고 처음에 이 건물 매각하는 이 매매 금액이 팔억 달러였는데요. 이 해리스라는 사람이 중간에서 칠억 달러로 내릴 것을 요, 요구한다라고 카타르 동, 카타르 그 외국 그 쪽에서 요구를 하는 것처럼 이 반주현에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상 그거는 해리스가 직접 꾸며낸 얘기였고요. 그러니까 반주현 씨는 이거를 칠억 불은 너, 그 경남 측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 팔억, 팔억 불에 팔아달라. 그러면 내가 뇌물을 더 주겠다 해서 오십만, 선수금 오십만 달러에 뒤에 성사금 이백만 불을 주겠다 해서 뇌물 규모가 백만 불에서 이백오십만 불로 뛰어버립니다. 결국 경남 측 바, 어, 경남기업은 그때 당시에 이천십삼 년 초부터 이 자금 유동성 위기에 처했습니다. 사실 랜드마크 칠십이가 어, 분양이나 매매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위기를 느낀 경남기업에서 어찌됐건 이거를 어, 팔억 달러라도 팔아야 되는데 칠억 달러는 너무 안 되니까 팔억 달러에 어떻게든 팔기 위해서 이백오십만 불 뇌물을 주는 거에 동의를 했고요. 그래서 선수금으로 오십만 불을 보냅니다. 반주현 씨한테. 반주현 씨는 그걸 받아서 해리스, 말콤 해리스에게 전달을 하죠. 그 뒤로 말콤 해리스는 잠적을 해버립니다. 즉, 카타르라는 나라와 전혀 연관도 없는 사람이고요. 카타르의 어떤 이런 국부 펀드에 연락을 한 적도 없고요. 그냥 이 말콤 해리스라는 사람은 중간에 사기꾼이었던 겁니다. 반주현 씨를 통해서 오십만 불을 가, 가로채고 그 사람은 검찰 조사 결과 그 사람은 그, 그 오십만 불로 정말 유유자적하게 여기저기 럭셔리한 생활을 한 것으로 지금 조사 결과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현재 잠적 중입니다. 잡히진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반주현 씨는 뇌물이라는 걸 주고 뭔가 이거를 성사시키려다가 한마디로 뒤통수를 당한 셈이죠. 반주현 씨는 이 계약이 성사되면 어마어마한 수백만 불의 커미션을 받는 걸로 계약이 돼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주현 씨한테는 어떻게든 이 계약이 성사돼야 했겠죠. 그렇지만 왜? 왜 이, 이, 이 사업을 정식적인 경로를 통하지 않고, 어, 그러한 좀 그, 좀 안 좋은 경로를 통해서 그, 어, 불법적인 방법을 택했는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근데 기소장에 나와 있는 걸로는요, 검찰은 반주현 씨가 과거에 부동산, 어, 그 일을 맡았을 당시에 뉴욕의 대형 부동산, 어, 중개인, 어, 중, 중개업체 콜리어스라는 그 기업체 일을, 일을 했지만 그 랜드마크 칠십이 같은 대규모의 어떠한 이 매매를 거래한 적은 겨-, 그런 경험은 없다고 검찰은 기소장에 명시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주현 씨는 그럴, 그러한 큰 매물을, 어, 거래할 만한 어떠한 경력이나 지식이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뭐 우선 이 수백만 달러의 성사가 됐을 경우에 얻어지는 어, 어떤 커미션이나 이런 게 컸기 때문에 아마, 어, 포기하기는 어려웠겠죠. 그래서 또 지인을 통해서 만난 말콤 해리스라는 사람을 통하다 보니, 어, 마치 정말 그 계약이 이루어질 것 같았고 또 뇌물을 주면 이것이 금방 해결될 거라고 본인도 믿었겠죠. 그런데 하필 이러한 이 수사 과정과 발표가 반기문 전 총장이 출국하기 하루 전날 이루어진 거가 정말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어떠한 이 미국 그 정부 당국의 어떠한, 어, 정확히 계산된 어떠한 정치적 수단이었을까요?